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주식멘토 이선생입니다. 영상 시작 전 하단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은 뭐 에이비엘바이오에 대해서 시작하기 전에 우리가 이제 최근에 이제 국내 시장이 조금 좋아지고 있는데 이 부분도 좀 살펴보고 얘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 기준으로 지금 우리 코스피가 활발하게 지금 상승을 하고 있는데 뭐 사천백 선에서 등락을 거듭하고 있다 뭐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정확하게는 지금 뭐 사천백삼십오 포인트죠. 그러면서 마감을 했는데 일단 뭐 사상 최고치 경신을 했고 외국인의 지금 순매수가 계속 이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뭐 어떻게 보면 장이 강세다 어 이렇게 좀 볼 수 있는 상황인데 코스피와 달리 코스닥이 지금 짝 상승을 했죠, 코스닥은. 그래서 아 이게 코스피 흐름만 좀 볼 게 아니라 우리가 코스닥 시장도 좀 봐야 되는 부분이 아닐까 그 좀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데, 또 우연찮게도 오늘 또 네마녀의 날이죠. 그래가지고 이제 이 네마녀의 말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좀 드리자고 하면요, 일단은 뭐 네마녀의 날에는 항상 우리가 뭘 생각해 볼 수가 있어요? 변동성이 굉장히 큽니다. 시장 자체의 변동성이 굉장히 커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 장에서 좀 흔들리는 어 그런 부분이 좀 있지 않을까 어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이 네마녀의 날이 뭐냐면요, 지금 뭐 선물 옵션 동기 만기일에 예정된 만큼, 그러니까 간단하게 말하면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는데, 보통 우리가 이제 선물이나 옵션 상품이 있잖아요. 이 부분에 대해서 총 네 가지가 있습니다. 뭐 주가지수라고 좀 나눌게요. 주가지수와 그리고 개별에 대한 부분, 이렇게 좀 설명을 드릴게요. 자, 주가지수에 대한 선물과 옵션, 그리고 개별 선물 옵션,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총 이렇게 네 가지의 상품이 만기일이 한꺼번에 도래하는 걸 바로 네마녀의 날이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 주가의 변동성이 굉장히 심하다, 그리고 예측하기 어렵다, 이렇게 좀 얘기를 하는데, 뭐 그래가지고 네마녀의 날이라고 좀 이름을 지은 것 같아요. 뭐 마녀가 심술을 부린다, 뭐 이런 내용인 것 같은데, 뭐 이름을 굉장히 단순하게 지었죠. 근데 뭐 우리가 주식에 대해서 뭔가 알면 알수록 어렵다라고 생각을 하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근데 실제로는 굉장히 단순한 부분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어 뭐 얘기하다가 잠깐 샜는데 뭐 이제 에이비엘바이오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에이비엘바이오는 뭐 제가 말씀드렸죠. 어, 반복적으로 말씀드렸고 썸네일에서도 제가 대문짝하게 이렇게 써가지고 말씀을 좀 드렸는데, 제가 어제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 이 이십일선 밑으로 캔들이 자리를 잡으면 이 하락 추세에 대한 부분을 전환할 것이다. 그러니까 하락과 우리가 상승이 존재하잖아요. 근데 이 추세선이라는 거는 하락을 만약에 우리가 흐름이 온다라고 하면은 주가 하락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 우리가 이평선을 보고 좀 판단을 하는 부분인데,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십일선 위로 캔들이 자리를 잡을 것이고, 그걸 자리를 잡으면 어떻게 된다? 주가는 한번 움직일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오늘 어땠습니까? 이십만 원을 살짝 터치해주고 다시 물량이 빠졌죠.
자, 그런데 전 그렇게 생각해요. 이십만 원을 강하게 뚫어주는 부분에 있어서는 뚫어준다라고 하면요, 이십이만 원 그냥 뚫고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근데 지금은 단순하게만 좀 볼게요. 거래량이 살짝 들어와서 올라가 준 부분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이게 내용이 좀 더 붙어서 수급이 조금 더 붙어서 그렇게 올라간 부분은 아니기 때문에 당연히 오늘 이십만 원 밑으로 흘러내릴 거는 알고 있었어요. 이십만 원 찍어주더라도 반짝 반등인 것 뿐이지 어, 다시 내려올 건 알고 있었는데, 지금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건 뭐냐, 지금 뭐 외인이나 기관도 슬슬 조금씩 눈치 보면서 어, 매집을 했던 부분인데 오늘 외인들이 좀 나갔죠. 당연히 이거는 뭐 네마녀의 날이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 모르는 그 시장에 대한 변동성 이런 부분 때문에 살짝 흐름을 좀 보고 있는데, 저는 어차피 지금 이 패턴 자체가 에이비엘바이오 패턴을 자체를 보면요, 지금 어때요? 쌍바닥을 좀 이뤄주고 있죠. 이렇게 됐을 때 분명하게 쌍바닥 패턴에서는 주가가 한 차례 더 상승할 힘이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면은 이십이만 원 충분하게 저는 뚫어준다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이제 오늘은 강하게 돌파를 못했던 부분에 있어서 이십이만 원을 못 뚫어줬는데 저는 이거 조만간에 뚫릴 거라고 봅니다. 지금 거기에 더해가지고 우리 그 에이비엘 오공삼에 대해서 지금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어요. 우리가 이 부분을 좀 주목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여기에 대해서 지금 거래량이 붙냐 안 붙냐 이 내용으로 인해서 우리가 이제 이런 부분을 좀 봐야 되지 않을까. 그러니까 뭐 지금 뭐 단기적으로 좀 봤을 때 단기적인 수급이나 그리고 심리가 모두 움직인 상황이에요. 뭔가 복잡하게 느껴질 수 있는 장이야, 솔직하게 에이비엘 바이오에 대해서. 그런데 우리가 에이비엘 바이오에 대해서 꼭 짚고 넘어가야 되는 부분만 우리가 그래서 알고 가자 이거예요. 다른 거 다 복잡하게 할 필요 없이. 그죠? 자, 그래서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이에스엠오에 대해서 에이비엘 바이오가 에이비엘 오공삼에 대해서 투자 심리가 분명히 회복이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단 말이야. 그래서 어제 장중에 어땠어요? 어제 장중에 브이아이 걸렸죠. 그래서 매수세가 유입되는 걸 우리 눈으로도 확인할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뭐 외인이나 기관도 순매수세로 움직이면서 신뢰도가 상승하면서 수급 기반이 형성되지 않았나. 그러면 주가가 더 상승할 여력이 있다라고 보는 게 맞거든요. 자, 그리고 우리가 이제 추가적으로 또 봐야 되는 부분이 뭐냐면, 지금 미국에 대해서 생물보안법이 이제 연내 통과가 되냐 안 되냐. 저는 이 부분이 이제 핵심이지 않을까. 뭐 이에스엠오도 그렇고 에이비엘 오공삼에 대해서도 우리가 그렇고, 근데 그거를 다 집어치우고 지금 이 내용이 저는 이제 핵심일 것 같아요. 자, 미국의 생물보안법이 연내 통과 관측, 글로벌 바이오 판이 바뀌나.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말 그대로 지금 미국이 중국에 대해서 어때요? 좋지 않은 감정을 항상 갖고 있었잖아요. 근데 아니 야, 중국이 지금 바이오 쪽으로 계속 뭔가 진출하려고 하는데 이걸 막아. 약간 막아야 된다. 거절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미국이 그 최종 국방수권법이 상원 및 하원 타협안에 포함이 되면서 연내에 통과될 관측이 굉장히 높아졌다라는 거야. 자, 이렇게 되면은 뭐가 좋냐? 미국과 연결된 바이오 기업들, 국내 바이오 기업들도 그렇고 뭐 다른 뭐 해외에 있는 바이오 기업들도 미국과 연관이 되어 있다? 그러면은 단순하게 볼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왜? 미국이 중국에 대한 바이오 기업과 계약할 수 없도록 규정을 하는 법안인데, 야, 너네 이거 중국하고 연결돼 있어? 그럼 우리도 못할 것 같은데? 거절이 나올 수도 있는 부분인데, 미국하고 연결돼 있는 우리 국내 바이오가 있다? 그러면은 굉장히 쉽게 미국 진출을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중국과 연결 안 돼 있으면 거기에 대한 반사이익이 올 수 있다라는 거예요. 왜 미국이 중국에 대한 바이오 기업과 계약할 수 없도록 규정을 만들었는데 그럼 중국 기반 바이오 기술은 미국 시장에 진출할 수 있어요, 없어요? 시장 진입 자체가 어려워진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은 한국하고 미국 중심의 플랫폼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 기업은 뭐가 되냐? 기회로 작용한다 이거예요. 자, 이게 여러분들 작년에도 이제 생물보안법에 대해서 입법 과정에서 논란이 좀 있었던 부분은 맞아요. 근데 이거를 지금 당장적으로 뭐 관세도 막 조절하겠다 이러면서 솔직하게 뭐 흐지부지 되는 부분들도 좀 있었고, 그죠? 근데 얘네가 이제 미국 애들이 말하는 것도 좀 뭐 타협성이 없는 게 뭐냐면 뭐 국가 안보비 법 집행 이익과 일치하는 범위 내에서 지정된 이유를 정보를 제공해야 되는데 이걸 어떻게 해요? 제대로 설명할 수가 있는 부분이 없다라는 거야, 솔직하게. 왜? 그러니까 작년에는 다섯 개의 중국 기업이 이 부분에 대해서 너네가 정지를 시켜놨는데 이거에 대한 명확한 해답을 줬냐, 너네가? 안 줬다 이거야. 그러니까 얘 미국 내에서도 이거에 대한 지금 어때요? 싸움이 계속 일어나고 있는 상황인 거예요. 근데 이렇게 돼서 만약에 이게 통과가 된다라고 하면요, 우리나라에서 지금 플랫폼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 기업은 당연히 이득 볼 수밖에 없는 거예요, 솔직하게. 이건 기회지. 그리고 또 하나가 이제 우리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게 뭐예요? 지금 이제 알테오젠이 뭐 지금 당장적으로는 코스피 시장을 떠난 건 아니지만 만약에 이제 코스피를 떠난다라고 얘기를 합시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바이오 다음 대장주는 누구예요? 한 번만 딱 진짜 뭐 바이오 종목을 하는 사람이라고 하면요, 대부분 뭐라고 말하냐면 에이비엘 바이오가 대장주가 될 거라고 얘기를 해요. 증권가에서도 그렇게 얘기를 한다고. 에이비엘 바이오가 알테오젠이 떠나면 그 자리를 에이비엘 바이오가 대체를 할 수 있는 기업이다라고 얘기를 해요. 자연스럽잖아요. 당연히 우리가 그럴 수밖에 없는 게 릴리한테 선택받은 기업이 누가 있어요? 지금 에이비엘 바이오 있죠. 파트너십 단순하게 볼 거 아니잖아요. 그죠? 그러면 지금 주가에서 머무르는 이 에이비엘 바이오가 우리가 지금 뭐라고 생각해야 되느냐? 싼 가격에 진입할 수 있는 마지막 버스다라고 전 얘기하고 싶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잘 생각해야 되는 게 뭐냐면 이 에이비엘 바이오 딱 주가 한 달 전에 얼마였어요? 십만 원대였어. 근데 지금은 얼마입니까? 이십만 원대예요. 뭐 십만 원 지금 후반대긴 하지만 최고가 이십만 원을 넘어봤잖아. 그러면 저는 이 한 달 한 달 한 달이 에이비엘 바이오한테는 앞으로의 많은 호재들과 지금 재료들이 남아있기 때문에 충분하게 보다 알테오젠만큼 성장할 기업이라고 저는 생각을 한다는 겁니다. 뭐 여러분들하고 제 생각이 좀 다를 수는 있겠죠. 근데 우리 여러분들이 지금 당장적으로 고민하는 부분이 뭐냐? 야, 이십만 원? 이거 고점 아니냐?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분들이 대다수일 거예요. 그래서 진입 못하고 고민하시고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겁니다. 왜? 이때 당시에도 이거 고점이다라고 생각하신 분들 어느 정도 있거든요. 그래서 진입 못하고 놓치신 분들 전 많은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우리가 한 번만 후회하면 되는데 두 번 후회할 거냐 이거예요. 제 말은. 우리가 두 번 후회할 필요는 없잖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에이비엘 바이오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에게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백 퍼센트 무료로 도움을 드리겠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 상단에 번호 보이실 겁니다. 어, 상단의 번호로 간단하게 대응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빠르게 좀 도움을 드릴 거고요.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께서 문자를 보내주시면 될 것 같은데, 자, 문자 보내신 분들에게만 제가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떤 선물이냐? 자, 여러분들 이제 막 십이월 초입이 지나가고 있는데 곧 있으면 크리스마스죠. 자, 그러면 우리가 머릿속에 떠오르는 게 뭐가 있을까요? 바로 산타랠리가 생각나실 겁니다. 산타랠리를 보통 우리가 어, 십이월 중순부터 매수세 변화를 관찰하고 기관자금의 흐름, 뭐 변동성, 금리 이벤트를 체크하면서 움직여야 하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 준비하는 게 찬스라고 분명히 저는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산타랠리 거짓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실제로 산타랠리는요, 만약에 오십오 년 통계를 내린다 봤을 때 열 번 중에 일곱 번은 정말로 장이 강세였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 산타랠리가 올 수밖에 없는 이유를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산타랠리가 올 수밖에 없는 이유. 자, 총 네 가지가 있습니다. 금리 인하 기대감, 십이월 소비 시즌 강도, 기업 실적 전망 안정화, 시장 수급에 대한 개선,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자, 내용도 깔끔하게 정리해서 우리 여러분들께 정말 보기 쉽게 해놨는데, 자, 그러면 이 내용에 포함되는 종목은 과연 무엇이 있을까 굉장히 궁금하실 텐데 제가 간단하게 차트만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점 대비 최대 사십 퍼센트 이상 상승을 했었던 종목입니다. 단순히 상승한 것만이 아닌 충분한 이슈와 거래량이 붙으면서 상승을 했었던 종목이고, 또한 지금은 앞으로의 산타랠리를 대비하는 거래량 그리고 바닥을 다지는 모습까지 저희는 포착을 했다는 겁니다. 또한 이 종목은 이차전지 소재, 반도체 등 산사업 투자 기대감이 재료로 작용하고 있고, 최근 거래량 회복이 되면서 저점이 상승하면서 하반기에 주가 상승의 재료 또한 부각이 되고 있는데, 그런데 우리 이걸 여러분들에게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종목에 대해서 알고 싶다라고 하시면요, 간단하게 상단의 번호로 산타 또는 선물이라고 보내주시거나 또는 하단에 고정 댓글 링크 누르셔서 설문 참여하시면 제가 산타랠리 기대가 되는 이 종목 우리 여러분들에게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설문 참여하시는 법 모르실까봐 제가 간단하게 설명 도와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건 지금 네이버 설문 참여에 대해서 우리 여러분들께서 많이 고민하시는 것 같아서 간단하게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영상을 보시면서 링크를 제가 누르라고 말씀하면요, 지금 여기 있는 링크를 클릭하게 되시면 아마 이 화면으로 넘어오실 겁니다. 그래서 이 화면에서 여러분들의 성함 적으시고 연락처 적으시고요, 투자금 그리고 주식 경력 및 현재 보유하고 있는 종목, 그리고 이 부분을 체크해 주시고 제출만 누르시게 된다라고 하면요, 저한테 바로 우리 여러분들께서 텔레그램으로 제가 확인할 수 있도록 문자가 날라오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께서 이 부분을 체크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 잘 보셨다라고 하시면요, 하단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